한밤중에 박성재의 긴급 지시가 없었다면 전시가 아는 상황에서 가석방 담당팀에서 구치소 수용 관련 문건을 만든 이유도 없는 것인데 이런 정황들은 결국 박성재는 23시 포고령 선포 전에 내용을 미리 알고 있었다. 그리고 위법한 지시를 내렸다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동의하십니까?
뭐 특검에서 판단해야 될 문제 같습니다.
네. 그런데 박성재 장관은 그때 내란인 줄 몰랐습니다. 통상적인 업무를 했을 뿐입니다. 이게 통상적인 업무입니까? 내란을 몰랐다고요? 불법 지시라는 걸 몰랐다고요? 이런 변명을 법률 전문가 법무부 장관, 일국의 법무부 장관이 한다면, 검찰 선배로서 그런다면 여러분 동의할 수 있습니까? 국민적 관점에서.
뭐 가정적인 상황이고 뭐 특검에서 판단.
가정적인 상황이 아니고 실제라니까요.
예, 뭐 특검하고 아니 저희
하늘나라에 있는 특검입니까? 우리의 법적 감정과 상식선에서 본다면 이게 말이 맞는 얘기예요? 장관이 이런다는 게. 여러분의 선배이신데요. 그러면 검찰 자체가 법무부 장관이 이끄는 지시대로 내란 가담 조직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무슨 우리 검찰은 제2방어선입니다. 국민이 무슨 적입니까? 적으로부터 제2방어선으로서 철통같이 지켜야 됩니다. 이렇게 자부하실 수 있습니까?
범죄로부터 지킨다고 했습니다.
내란이 가장 큰 범죄입니다. 그 안에서 범죄가 일어났잖아요. 그런데 감찰해본 결과 움직이지도 않았습니다. 전화통화했을 뿐입니다. 평소 아는 사이에 그런 안이한 답변으로 되겠습니까?
아니 그게.
신뢰가 찾아지겠습니까? 이상입니다.